자, 올림포스 unit 10 맨 처음 지문 갈게요. 자, many 많은 developmental 발달의 theorist 이론가요. 학자 됐죠? 학자들과 그죠? 그리고 researchers 연구자들은 그죠? 은 자, 콤마 다음에 ing 얘는 분사 구문입니다. 그래서 얘는 해석 어떻게 하냐? 뭐 동사 하면서 뒤에 있는 형태가 ing면 동사 하면서 뭐 뒤에 동사 형태가 과거분사 형태, 즉 뭐뭐 ed, d로 끝나. 그러면 동사 되면서 라고 해석하세요. 그러니까 include 얘는 포함하다죠. 자, 포함하다래요. 그럼 포함하면서 누굴? Those studying humans. 뭐 그러한 그죠? 연구하는 사람 됐죠? 아, 여기서 those는 다른 것들 됐죠? As well as non-human primate subject. As well as 뭐뭐뿐만 아니라 뭐뭐뿐만 아니라 non-human primate 인간이 아닌 primate 영장류요. Primate 뭐라고요? 영장류. Primate 뭐라고요? 영장류입니다. Primate 얘는 영장류예요. 영장류. 영장류 subject 대상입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먼저 갈게요. 많은 발달 이론가들, 학자들과 연구자들 포함하는 사람들이래요. Those 그러한 것들을 포함하는 사람들, studying human 인간을 연구하는 것뿐만 아니라 non-human primate subjects 인간이 아닌 뭐 영장류 대상도 포함해서 연구하는 됐나요? 많은 발달 이론가들과 연구자들이에요. 인간뿐만 아니라, 인간 연구뿐만 아니라 인간이 아닌 영장류 대상들도 연구하는 발달 이론가들과 연구자들은요. Have recognized, recognize 하면 얘는 인식하다요. Recognize 얘는 인식하다입니다. 근데 have recognized니까 그냥 인식해왔다라고 해석하세요. 인식해왔다, 뭐뭐 해왔다. 자, 또 role 얘는요, 역할입니다. 역할을 갖다가 인식해왔대요. 어떤 역할이냐면요. That 이하라는 역할이요. Fear, 두려움이 can play, 역할을 하다. 뭐뭐를 하다요. 됐죠? 두려움이 어디에서? In our primate social development, 영장류의 사회의 발달. 됐죠? 영장류 사회 발달에 있어서 할 수 있는 역할을 인식해 왔다. 됐죠? 다시 그럼 이 문장 처음부터 한번 싹 깔끔하게 정리를 해보자면 봐봐요. 많은 발달 이론가들과 연구자들은 인간뿐만 아니라 인간이 아닌 영장류 대상도 연구하는 포함해서 연구하는 이론학자들이랑 연구자들이 뭐를 역할인데 어떤 역할이냐면요. 두려움이 영장류의 사회 발달에서, 그죠? 영장류의 사회성 발달에 있어서 할 수 있는 역할을 인식해 왔다. 되셨죠? 다음 infant, 얘는 유아입니다. Frighten, 겁먹어, 겁먹은. 됐죠? 그 다음에 여기는 that 생략됐고 봐봐. 자, when an infant is frightened, 유아가 겁먹었을 때 앞에까지 해석하면요. 여기서부터 이거까지 해석하면은 유아가 겁먹었을 때 됐죠? It always seek out, 찾다. Seek out, 찾다. Its 누구요? 유아, 아기의 엄마를 찾아요. 그죠? For protection and safety. 보호와 안전을 위해서 항상 엄마를 찾는데요. 아기가 겁먹었을 때는.
됐죠? 그 다음에 그리고 모든 탐색, exploratory 탐색이요. 탐색과 play activity 놀이 행동이요. 그죠? 놀이 행동, 놀이 활동은 뭐한다? stop 멈춥니다. 얘가 동사요. 자, 그리고 모든 탐색과 놀이 활동은 멈춥니다. until 뭐뭐 할 때까지요. 뭐 할 때까지? Infant has been sufficiently comforted. 충분히, 그죠? Sufficiently 충분히입니다. 충분히 being comforted 안심이 된다, 되다, 그죠? 안심되다. 충분히 안심이 될 때까지. 그리고 reassured, reassured by each attachment object. 얘도 안심되다, 되죠? 잠깐만, 얘도 위로받고, 여기서 위로받고로 가야겠네. 됐죠? 위로받고, 충분히 위로받고, 그리고 안심이 될 때까지. By each attachment, 얘는 애착, object 대상이요. 누구의? 유아의. 자, and부터 다시 갈게요. 모든 탐색과 놀이 활동은 멈춥니다. 뭐뭐 할 때까지요. 뭐 할 때까지? 유아가 충분히 위로받고 has been comforted 위로받고 그리고 and has been reassured 뭐 될 때? 안심이 될 때까지요. By each attachment object 유아의 애착 대상에 의해서 충분히 안심받고 위로받을 때까지 모든 탐색과 놀이 활동은 중단이 됩니다. 됐죠? 언제요? 아이가 겁먹었을 때. 아이가 겁먹었을 때 엄마 찾고 그동안에 뭐 안 하잖아. 그거 말하는 거예요. 그 다음 thus 따라서 frequently 자주 자주 frequently 얘는 자주. 따라서 자주 겁먹은 유아요.
겁먹은 유아는 will very likely, likely 가능성이 있다. 됐죠? Very 매우죠. Will 매우, will 매우 가능성이 있을 것이다. 그죠? Will까지 합치니까 매우 가능성이 있을 것이다. Have less time to explore and fewer opportunities. 시간이 적은 거죠. Have less time. 시간이 적은 거예요. 어떤 시간이요? To explore. 탐색할 시간이 적은 거죠. 그죠? 탐색할 시간이 매우 적을 가능성이 있고요. 그리고 fewer opportunities to play. 아, 기회도 더 적대요. 놀 기회도 더 적을 거예요. 아, 그럼 than 앞에까지 해석 다시 해볼게요. 따라서 자주 겁먹는 유아들은 뭐뭐 할 가능성이 매우 높죠. 그죠? 탐색할 시간이 적고요. 그리고 놀 기회가 더 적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죠? Than will infants who are not. 아이들인데 who are not 아닌 아이들이요. 어떤 아이들이요? 앞에서 했던 말 정반대요. 했던 말 정반대. 즉, 뭔 말이요? 앞에서는 겁먹은 아이들은, 그죠? 겁먹은 아이들은 탐색할 시간도 적고요. 그리고 놀 기회도 적다 그랬죠. 누구보다 적은 거야? 겁먹지 않은, 그죠? 그죠? 겁먹지 않은 아이들보다 그럴 시간이 더 적을 거라고요. 됐죠? 그래서 such voluntary, 얘는 자발적이요. voluntary 자발적인, voluntary 자발적인요. restraint 얘는 제한입니다. 제한. 그러한 such 그러한 자발적인 제한은 may 뭐뭐 할 수도 있어요. may 뭐뭐 할 수도 있다. may 뭐뭐 할 수도 있다. serve 역할을 할 수 있다. 역할을 하다. 그죠? serve 역할을 하다. To slow down the social development of shy or anxious infants. 자, 늦출 수 있어요. 늦추다. Slow down, 늦추다. The social development, 사회성 발달이죠.
사회성 발달이요. 어떤 누구의 사회성 발달이냐면 수줍음이 많거나 아니면 불안한 유아들의 사회성 발달을 낮추는, 그죠? 늦추는 역할을 할 수도 있어요. 됐죠? If these tendencies, 이러한 경향들이에요. 경향, tendency, 경향입니다. 이 경향이 are maintained, 지속된다면, 그죠? Maintain은요, 지속하다라는 뜻이에요. Maintain 뭐하다? 지속하다요. 지속된다면 throughout, 뭐뭐 내내, 그죠? 뭐뭐 내내 their childhood years, 그들의 그 아이들의 유년기 내내, 유년기 내내. 됐죠? 즉, 이 지문의 주제는 뭡니까? 아이들이 수줍음이 많거나, 그죠? 아니면 불안함을 많이 느끼는 아이들은 그렇지 않은 아동들보다 사회성 발달이 느릴 수 있다. 됐죠? 이게 이 지문 주제예요. 됐죠? 자, 다음 질문 갈게요. 자, 우리의, our, 우리의 complex, 복잡한, complex, 복잡한, 그리고 brains, 두뇌, 뇌는, 그죠? 두뇌는 might have evolved, 아마 뭐뭐였을지도 모른다. 쓸지도 모른다. 뭐 했을지도 모르냐면요. evolve, 진화했을지도 모른다. 됐죠? 진화했을지도 모릅니다. To establish strong social bonds. 지금 형성하다, 만들다, 그죠? Establish, 형성하다, 강한 social bonds, 사회적인 유대감이요.
사회적인 유대감을 형성하도록 진화했을지도 몰라요. But 그러나 define 정의하다요. Define 뭐요? 정의하다요. Define 정의하다. 정의하는 것. 그러나 정의하는 것. What should be part of that social group 까지. 그죠? Appears 왜 얘가 동사니까요. 무엇이 what 무엇이 she should be part of that social group. 그 사회 집단. 그죠? 그 사회 집단. 자, 무엇이 그 사회 집단의 일부가 되어야 하는지를 갖다가 뭐 하는 것, 정의하는 것은, 됐죠? 정의하는 것이요. 무엇이 should be part of that social group. 그 사회적 집단의 일부가 되어야 하는지 정의하는 것은 appear to 뭐뭐처럼 보이다요. Appear to 뭐뭐처럼 보이다. To be rather flexible. 유연한. Rather 다소. 다소 유연한 것처럼 보입니다. 되셨죠? 자, 첫 줄. Our complex brains, 우리의 복잡한 두뇌는 might have evolved to establish strong social bonds. 사회적으로 강한 유대감을 갖다가 형성하도록 진화했을지도 몰라요. 그러나, but, 그러나, defining what should be part of that social group. 무엇이 그 사회 집단의 일부가 되어야 하는지 정의하는 것은요. Appears to be rather flexible. 오히려, 그죠? 다소 유연한 것처럼 보입니다. 즉, 우리 뇌는 생물학적으로, 그죠? 생물학적으로 사람들끼리 유대감을 쌓으려고, 끼리 유대감 쌓으려고 진화했어요. 진화했다. 근데 사회 집단에 유대감 쌓으려고, 그죠? 유대감을 쌓기 위해서 사회 집단의 일부가 되려면, 뭐 예를 들어서 돈, 뭐 아니면 계층, 아니면 뭐 직업, 뭔지를 갖다가, 그죠? 이런 요소가 있을 거 아니에요. 뭐 돈 많은 사람들끼리 같이 친하다든가, 아니면 뭐 직업이 의사인 사람들, 선생님인 사람들, 그런 사람들끼리 같이 이렇게 친해지던가, 그죠? 유대적인 관계가 생기던가. 근데 이것은 유연하다, 즉 정해지진 않았다, 그죠? 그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고. 됐죠? 그 다음 갑시다. For instance, 예를 들어서, for instance, 예를 들어 some people, 어떤 사람들은, 그죠? Some people, 어떤 사람들은 treat their pets, 그들의 반려동물을 갖다가 대합니다. 그죠? 근데 as 뭐뭐처럼, 그죠? 마치 뭐뭐처럼, as if 마치 뭐뭐처럼, 그죠? 마치 반려동물이, 그죠? They 반려동물이 are members of their family. 그들 가족의 members 구성원인 것처럼 대합니다. 그죠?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들은 그들의 반려동물을 갖다가 반려동물이 마치 그들 가족의 구성원인 것처럼 대해요. And 그리고 believe 믿죠. They can relate to the pet's needs, desires, and fears and dreams. 그들이 믿죠. 믿어요. 그들이 뭐 할 수 있다고요? Relate to 이해하다. 그죠? 이해하다. 그들이 이해할 수 있다고 믿죠. 그죠? Relate to 이해하다. 뭐를 갖다가 the pet's needs 반려동물의 욕구, 그죠? 반려동물의 필요, 그리고 욕구, 그리고 두려움, 그리고 꿈도 이해할 수 있다고 믿는데요. 또 다른 사람들은 others, 다른 사람들은 see animals, 동물들을 본대요. 그죠? As distinct, 구분된, 별개의란 뜻이에요. 그래서 별개로 봅니다. As distinct, 별개로 봐요. From humans, 인간과는 별개로 봅니다. 그죠? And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wouldn't think of talking to one as if it was a friend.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생각하지 않는데요. Wouldn't. 됐죠? Talk to one. 대화하는 것이죠. 그죠? 대화하는 것은 생각도 안 해요. 그죠? 누구한테 대화하냐?
동물이겠죠, 그죠? 앞에 나온 거. 동물한테 대화하는 것은 생각도 안 해요. As if 마치 뭐뭐인 것처럼, 뭐인 것처럼요. It was a friend. 친구인 것처럼요. 그죠? 친구인 것처럼 동물한테 대화하는 것은 뭐하지 않는다. 꿈도 꾸지 않는다. 그죠? 생각하지도 않는데요. 그래서요. 많은 사람들은 many people keep the ashes of deceased loved. 자, ash 얘는 유골입니다. 그리고 deceased 하면은 죽은, 그죠? 사랑하는, 그죠? 됐죠? 자, 많은 사람들은 그 뼈를 갖다가 유골을 갖다가 갖고 있는데요. 어떤 사람의 유골이냐? 죽은 사랑하는 사람의 유골이죠. Nearby 근처에, 그죠? 많은 사람들은 근처에 돌아가신 사랑하는 사람의 유골을 갖고 있어요. 그죠? 둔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뭐 한다? 많은 사람들이 뭐예요? 믿죠. 그죠? 아까 콤마 다음에 ing 나오면 뭐뭐 한다 하면서 라고 해석하라 했잖아. 그죠? Ing 나왔으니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주어, 생략된 주어는 many people이에요. 요거 끌어와서 해석하면 돼. 요 앞에 주어가 없잖아. 이 주어는 누구 주어, 누가 주어냐면 콤마 앞에 있는 문장의 주어가 주어입니다. 됐어요? 그래서 요거 끌어와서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믿는데요. 그러한 유골들이, 그죠? Continue to 계속해서 뭐뭐하다. 그죠? 계속해서 serve 역할을 하죠. Serve as 뭐뭐로서 역할을 한다고 믿는데요. Some link 어떤, 그죠? 연결고리를 한다고 믿는데요. 그죠? 연결고리로서의 역할을 한다고 믿습니다. To their existence. 그들의 존재를, 그죠? 그들의 존재랑 연결고리 역할을 하는, 그죠? 그러한 유골들이 그러한 연결고리 역할을 갖다가 한다고 믿습니다. 됐죠? 자, even if 심지어는, 그죠? Inanimate 움직이지 않는, inanimate 하면은 움직이지 않는, 즉 무생물이죠.
그죠? 움직이지 않는 대상들, 무생물들이요. 그죠? 움직이지 않는 물체들, 그러니까 무생물. 그렇죠. 무생물들은 don't have a distinct personality. 자, 없죠. 그죠? 없어요. Don't have, 없어요. 별개의 개성을 갖고 있지 않아요. Personality 개성이요. 별개의 개성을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근데 many of us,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은 still attribute certain human characteristics to non-human objects or beings. 자, attribute A 그리고 to 그 다음에 B 쓰세요. 그죠? 자, attribute A to B 하면은 일단 1번 A는 B 덕분이다. 그죠? B 탓이다. 그죠? 그리고 여기서는 특정한 인간, 어떤 인간의 특성들, 그죠? 인간의 A는 인간의 특성들이에요. 그죠? 인간의 특성들을 갖다가 non-human object or beings, 인간이 아닌 물체나 것들, 그죠? 인간이 아닌 물체나 존재에 로 보다, 그죠? A를 B로 보다. 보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죠? A를 B로 보다. 얘로 지금 해석하면 됩니다. 1번 얘네 알아야 돼요. 1번 그리고 2번 이 뜻도 있다. 그래서 지금 얘는 이걸로 쓰였다. 자, 그래서 어떤 인간의 특정 인간의 특성들을 갖다가, 그죠? 인간이 아닌 물체들과 존재로 봅니다. 그죠? 인간이 아닌 것들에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은 아직 인간이 아닌 것들과 그리고 사물과 존재에 인간의 특성으로 본다고. 됐죠? 인간처럼 생각한다고. 됐죠? 그래서 such as pets, dolls, or even cars and memorabilia. 자, 어떤 것 같은 반려동물, 그리고 인형, 혹은 심지어는 차, 혹은요, memorabilia, 기념품이요. 그죠? 기념품과 같은 인간이 아닌 뭐 사물이나 아니면 존재를 뭐로 본다? 인간의 특성처럼 바라본다. 됐죠? 이 지문 주제는요. 인간은, 그죠? 심지어 사람이 아닌 존재를 인간처럼 바라보기도 한다. 됐죠? 됐죠? 자, 일단 여기까지.